자, 한화오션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한화오션이 올해 들어서 폭발적인 상승이 나오고 있고 이제 거의 신고점까지 다가왔죠. 자, 이번 주 바로 신고가 돌파는 거의 기정사실하다라고 보여지고 있고 특히나 이 조선업 슈퍼사이클은 올해가 진짜입니다. 자, 여전히 지금도 저점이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수급만 보시더라도 외국인 기관뿐만 아니라 보험, 투신, 기타금융, 연기금, 사모펀드까지 너도 나도 사고 있죠. 자, 이렇게 지금까지 매수 주체가 되고 있다는 건 여전히 저평가다, 싸다, 더 올라갈 거다라는 부분에 베팅을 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K조선업들 진짜 호재가 끊임이 없죠. 무려 54조 원 시장이 열린다. LNG 운반선 발주가 폭발적인 전망이 나주고 있고, 자, 특히나 60조 캐나다 잠수함 수주 기대감 역시도 한화오션이 대장주다라고 볼 수 있죠. 자, 그리고 중요한 건 바로 이 마스가 프로젝트인데 실질적으로 한국, 미국 시장에 대해서 진출했던 기업들 바로 이 한화오션, HD현대, 최근에는 중견사 최초로 HJ가 있었고 SK오션플랜트까지 이 네 가지 기업이 있죠. 자, 헌데 이 네 가지 종목 중에서도 실질적으로 마스가 대장주는 바로 이 한화오션입니다. 자, 왜냐하면 일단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 콕 집은 게 하나죠. 미국 핵추진 잠수함 바로 이 필리에서 만든다. 자, 지금 이 미국이 설계 운용을 하고 한화가 제조 역량을 가지고 있다. 실질적으로 콕 집은 게 한화오션이란 말이요. 자, 그러면서 마스가 올라탄 미국 조선업인데 한화가 공급망 중심부로 스며든다. 미국 조선 방산 분야에 저명한 인사를 잇따라 영입하고 있는 한화가 현지 공급망의 핵심으로 빠르게 자리를 잡고 있다. 말 그대로 이 마스가의 지금 이 대장주는 누가 뭐라 해도 한화오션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최근 이런 말까지 붙어주고 있죠. 요즘 한화만 돈 번다. 인수합병 M&A 승부사의 질주다. 자, 적자 기업을 흑자로 한화의 역공 전략이다라고 나오고 있는데, 자, 특히나 한화오션이 인수 첫 해부터 흑자를 기록을 했고 한미 조선협력 프로젝트 마스가의 핵심주다라고 나오고 있죠. 자, 결국에 실적 역시 올해가 슈퍼사이클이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좋아진다. 실적이 좋아지는 기업의 주가가 안 올라갈 수가 있습니까? 그럴 수는 없습니다. 자, 결국 마스가의 실질 대장주이고 조선업 슈퍼사이클은 올해가 시작점입니다. 자, 저는 지금도 저평가다라고 보여지고 있고 목표 주가 50만원 이상까지 바라보고 있는데, 자, 지금 이 50만원이 올해 정말 꿈이 아니라 현실로 다가올 겁니다. 훨씬 더 많이 가야 한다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한화오션 주주 여러분들이 전혀 지금 걱정하실 필요 없고 올해 역시도 훨씬 더 많이 올라갈 거다라고 보여지고 있죠. 자, 그리고 물론 제가 한화오션 관련해서 더 중요한 핵심적인 내용들도 준비해봤는데 제가 이 부분을 말씀드리기 전에 우리 여러분들 주식하는 목적은 딱 하나밖에 없죠. 돈을 벌기 위해서, 수익을 챙기기 위해서 주식하시는데, 자, 26년도가 이제 시작점인 만큼 1년 주식 농사 준비를 하셔야 되는 타이밍이 왔습니다. 자, 제가 그래서 이번에도 한화오션 말고 남아있는 이 투자금들 어디 투자해야 될지, 자, 현 시점 놓치시면 안 되는 돈이 되는 종목까지 준비해봤으니, 자, 이 부분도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되겠죠. 자, 바로 이렇게 26년도 올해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되는 종목 딱 세 가지를 준비해봤는데, 자, 어떤 일이건 간에 시작이 가장 중요하죠. 지금 기회를 놓치시면 1년 주식 농사를 망치는 겁니다. 자, 거두절미하고 빠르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빠르게 알려드리자라면 첫 번째 종목은 현재가는 5,100원 수준입니다. 목표가는 제가 5만원 이상 바라보고 있고, 자, 이 말은 10배거 이상까지도 보고 있다라는 거죠. 자, 이 기업은 반도체 패키징 공정 관련주이고, 지금 이 반도체 패키징 공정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최근에 이 삼성전자가 엄청난 상승이 나오고 있고 무려 100조 원 영업시대를 연다라는 말이 붙어주고 있죠. 자, 이에 따라 가장 빠르게 어떤 관련주들이 움직입니까? 장비 관련주들 움직여줬죠. 장비가 있어야 반도체를 만들어낼 수 있는데 그 이후에 움직여주는 게 어떤 거냐면 바로 이 패키징 공정이에요. 테스트를 거쳐야 어떤 물건이던 어떤 물품이던 팔 수가 있는 거죠. 자, 지금부터의 핵심적인 수혜주가 될 거고, 삼성전자향 매출 비중이 무려 82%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대표적인 장비 업종들이 원익 IPS를 비롯해서 50%를 조금씩 넘어가고 있는데 지금 이 기업은 80%를 넘어간다? 엄청난 상승이 예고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죠. 자, 그리고 두 번째 종목은 현재가는 3,700원 수준인데 저는 목표가를 2만원 이상 보고 있습니다. 한 6배 정도 올라갈 거다라고 보고 있는 거죠. 자, 이 기업은 로봇 감속기 관련주인데 이 감속기라는 게 로봇의 핵심입니다. 대표적으로 국내에서는 우림 PTS, 뭐 SPG 등등등 있는데 엄청 많이 올라왔죠. 자, 헌데 이 기업은 아직 이 감속기 관련주로 움직여준 적이 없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번 상반기에 이렇게 삼성, LG 공급 계약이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이 부분들 기사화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엄청난 상승이 따라와 주겠죠. 자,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 종목은 현재가는 3,200원 수준, 예상 목표가는 15,000원 이상 보고 있습니다. 한 5배 정도 보고 있다라는 거고, 자, 이 기업 SMR 원전 핵심 부품 관련주인데 원전이라는 건 이제는 AI 시대에 뗄래야 뗄 수가 없죠. 필수 자원이다라고 볼 수 있고 결국 AI는 대규모 전력을 필요로 한다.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에너지원 어디서 땡겨 와야 되냐? 전 세계적으로 유일하게 원전만 감당 가능하기 때문에 지금 이 원전이 지금도 시작점이다라고 볼 수 있죠. 자, 이 기업이 미국의 웨스팅하우스라고 한 번씩 들어보였을 텐데 공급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자, 이 종목 역시 기사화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엄청난 상승이 따라와 주겠죠. 자, 이 종목들 올해 2026년 놓치시면 안 되는 종목들 받아가시는 방법 간단합니다. 저는 항상 말씀드리죠. 저 혼자 잘 먹고 잘 살자고 방송하는 사람이 아니다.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공유해 드릴 예정이니 지금 이 구독, 좋아요 아직 안 누르셨다라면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010-8453-0498, 010-8453-0498 번호로 간단하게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전송해 주시면 됩니다. 뭐 사칭이라던가 최근에 개인정보 유출 이런 게 많았죠. 이런 부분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으니 2026년 올해 나도 주식으로 돈을 벌고 싶다라고 하신다라면 지금을 놓치시면 안 되겠죠.
자, 떠나간 버스는 돌아오지 않습니다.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 중인 부분이기 때문에 이 구독 버튼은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제 개인 번호죠. 010-8453-0498, 010-8453-0498번으로 간단하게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우리 여러분들 올해 2026년도 이 주식농사 풍년이 되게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가 당연히 있겠죠. 저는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 지난해였죠. 11월부터 모아갔던 종목이고, 자, 제가 이때 어떻게 말씀드렸습니까? 트럼프로 인해서 국내 수혜 테마들 상당하다. 자, 당연히 원전은 두산에너빌리티, 저도 이 두산에너빌리티 이 부분부터 잡아갔던 거죠. 자, 그리고 당연히 조선도 잡아가야 된다. 지금 당장에 후발주 매매로 적합한 종목은 한화오션이다라고 제가 이렇게 추천을 드렸었죠. 자, 그 이후로도 제가 이 한화오션 관련해서 지속적으로 브리핑을 드렸었고, 그 이후로 지금 한화오션 어떻게 됐습니까? 자, 최소 2배 이상 거의 3배 가까이의 수익률을 지금 이런 식으로 가지고 가고 있는 거죠. 자, 이처럼 저는 말로만 하는 사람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추천을 드리고 지금까지 가지고 온 게 바로 이 한화오션이고, 자, 지금도 큰 수익률을 달성 중에 있지만 중요한 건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적정 주가까지는 지금도 올라가야 될 길이 굉장히 많이 남았다라는 겁니다. 자, 한화오션 말 그대로 저도 앞으로 계속해서 관심 종목일 수밖에 없고 가지고 가야 될 종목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이런 정보들 그리고 이런 이슈들 나올 때마다 영상에서 보다 빠르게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